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어, 완벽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증상에는 이렇게 조치하고 저런 증상에는 저렇게 조치한다. 아무리 원인이 증상이 똑같더라도 해결 방법은 다양하다. 그리고 어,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는 것 뿐이고요. 어, 상세하게 어, 초보자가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 참고만 하시면 좋겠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제 개인적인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어, 상세하게 어, 설명을 드리면서 올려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후기 동영상은 대부분 음, 어떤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해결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컴퓨터를 조금 아신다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컴퓨터를 전혀 모르시면 어, 오히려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인터넷이 불안정해서요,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 어, 뭐 카카오톡은 물론이고 인터넷까지 끊겼다가 됐다가 또 안 됐다가 계속 불안정하게 작동을 해요. 어, 그래서 현장에 가서 이제 점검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작동이 된다는 것은 이제 하드웨어 고장으로 판단하기는 이르고요. 어, 자세한 거는 이제 점검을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잠깐 동안 점검을 하는 사이에도 자꾸 끊겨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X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런 경우라면 이제 프로그램 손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사양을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요. 아이 세븐 육 세대 삼십이 기가 램, 어, 그래픽카드는 안 봐도 뻔하겠죠? 사양이 정말 좋은 컴퓨터인데 윈도우 손상은 사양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토렌트까지 사용하시는데요. 저희가 보-, 여기까지 보기에는 이제 프로그램 손상으로 보여져요. 더 큰 문제는 이제 드라이버 충돌이 있었어요. 드라이버가 삭제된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 부분을 저희가 다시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런데도 증상은 동일해요. 결국 마지막에는 이제 고클린을 이용해서, 어, 간단한 최적화부터 시작해서 불필요한 부분은 다 삭제를 했고요. 어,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 삭제를 했어요. 그래도 해결이 안 돼요. 어, 이쯤 되면은 이제 윈도우가 완전히 단단히 손상이 됐다고 판단을 하면 되고요. 어, 여기서 중요한 자료는, 음, 별도로 저장을 한 다음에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해서 이제 하드디스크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터넷이 자꾸 끊기고 불안정한 이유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랜카드 고장, 메인보드 고장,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고장, 어, 주위의 모든 고장이 이런 증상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화면이 나온다는 자체는 다른 하드웨어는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면 되는 거고요. 이미 랜카드 테스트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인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이제 하드디스크죠. 어, 삼성 에스에스디 팔오공 프로 모델인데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예요. 어, 성능은 벤치마크는 안정적으로 잘 작동이 됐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성능 부분도, 어, 모두 다 정상으로 출력이 됐어요. 이쯤 되면 이제 어, 어느 부분이 문제가 있었는지 대충 파악이 되시죠? 어, 가상 윈도우 상태에서는, 어, 인터넷 연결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어요. 현장에서 바로 윈도우 칠 설치를 하고 있고요. 원래 이 정도 된다고 하면 윈도우 십이 딱 맞다고 보는데, 어, 어떤 이유에서든지, 어, 기존에 사용하시던 대로 윈도우 칠을 사용하시겠대요. 그래서 그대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양이 좋다 보니까 금방금방 설치가 되고 있고요. 다행히도 인터넷 드라이버는, 어, 자동으로 잡히더라고요. 최적화 작업을 하면서 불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다 꺼졌고요. 다시 한번 이제 중요한 자, 뭐 드라이버들은 설치를 하고 있는데, 어, 에이치피 복합기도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 자체도 이제 설치해서 테스트 인쇄까지, 어, 보여드리고 마무리했어요. 모든 작업이 끝나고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전혀 인터넷 끊김이나 이런 게 없고요. 어, 잘 열리고요. 잘 작동하고요. 더 이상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어요. 우선은 인터넷 불안정된 현상은 윈도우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하드웨어 이상으로도 발생을 하곤 하는데, 어, 그때는 이제 아이피 자체를 이제 테스트하면 되는 거고요. 어, 우선은 현장에서 다 해결이 됐어요.